일월 칠일 해외 축구하고 엔비에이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간이 경기가 좀 적고 어려워서 주간은 좀 스킵을 했고요. 어, 해추, 그, 뭐 야간이 그렇다고 경기가 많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주간은 딱 세 개였고, 뭐 호추까지 하면 네 개였고, 근데 야간은 그래도 해축이 여섯 개, 그 다음에 엔비에이도 여섯 개다 보니까 선택지는 그래도 좀 더 주간보다 야간이 더 가져갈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뭐 어제 해축도 제가 경기가 적지만 패스할 일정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 아쉬웠던 거는 제가 이제 이집트 승은 그렇게 좋, 좋게 안 봤는데, 어, 그래서 이집트 승 말고 코트디부아르 경기를 축 잡고 마엔이나 오버 쪽으로 잡아 갈까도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도 나이지리아, 뭐 레스터 프렘, 이집트 언더. 제가 이집트 언더가 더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어쨌든 저 때문에 이집트 승을 가려고 하셨다가 언더로 틀으신 분들은 돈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 영상을 꾸준히 보신다면, 어, 도움 받으실 때가 못 받으실 때보다 더, 어, 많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무자비도 최근에 뭐 산무가 두 번이나 들어왔어요. 이십사 점 육 배, 그리고 작년 월 말에 이십일 점 구 배. 그래서 산무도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 제가 무조합을 뭐 여러 개 뿌리는 사람이 또 아니다 보니까, 어, 무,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여러 개 드려가지고 맞추는 사람은 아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무자비도 괜찮다 가시는 분들은, 왜냐면은 두세 개밖에 안 드리거든요. 그래서 주말이어도 뭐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드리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어, 보이기에는 잘 맞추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무자비 적중이 계속 나오는, 나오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다시 말씀드리지만 많이 안 드린다는 거. 드릴 수 있으면 드리는데, 어, 많이 드리면은 솔직히 부담돼요. 어, 주말에 막 무조합, 무조합만 일곱, 여덟 개를 아무리 소액이라 하더라도 일곱, 여덟 개 가고 막 이러는 게 조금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많아야 세 개. 어, 그리고 정말 진짜 많이 주세요. 저는 뭐, 뭐 적중이 중요합니다 하시면 네 개까지는 드릴 수 있는데, 저는 평균적으로 두 개, 많으면 세 개 드린다는 거. 최근에, 어, 산무가 두 번 들어왔다는 거. 그래서 어쨌든 조합 참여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알제리하고 콩고부터 갈게요. 어, 일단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은 일단 알제리 이 경기는 당연히 알제리가 유리한 건 맞는데, 어, 저는 이거는 언더 우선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콩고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언더 우선으로 보시고, 알, 승패로 가실 분들은 무자비의 재료로 활용해보세요. 알제리가 이겨도 저는 한 골차 햄무 가능성이 높다. 알제리 햄무 아니면 무, 투트랙으로 무자비 재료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어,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알제리의 어떤 결장자 이슈들도 분명히 있는, 어, 그런 경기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알제리가 베스트로 나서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인누리가 제가 알기로는 지금 빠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맨시티에서 뛰고 있는 지금 아인누리가 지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이 부분들도, 어, 체크를 하셔야 되고, 뭐 아우아르는 뭐 계속 못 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음, 이거는 언더 우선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승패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알제리 햄무나 무 투트랙으로 접근해보세요. 아인누리 외에 한 두 명 정도 또 결장 이슈가 있습니다. 알제리가. 그 다음에 코트디부아르하고 부르, 부르키나파소, 얘네 나라 이름이 어려워요. 이 경기는 코트디부아르 승 언더. 어, 부르키나파소하고 콩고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콩고 같은 경우에는 예선전 경기로 어떻게 보면 판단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전에 어떤 경기력들은 체크하기 어렵고, 예선전에서 세네갈하고 비겼던 그런 모습도 경기력을 봤을 땐 알제리를 충분히 괴롭힐 수 있다라고 보고요. 수비적으로 잘 밸런스를 유지시킨다면. 근데 부르키나파소는 코트디부아르가 우리 드록신 형님 계실 때만큼의 어떤 강력한 라인업은 아닙니다. 근데 결국에는 부르키나파소보다는 강한 거는 사실이고, 부르키나파소가 이제 알제리한테 일 대 영으로 어 이제 마레즈 페널티킥 내주고 이제 석패하긴 했습니다만, 나머지 경기들 승리한 거는 운이 좀 따랐죠. 어 그래서 이 첫 번째 조별 예선에서는 퇴장 때문에 추가 시간에 두 골 넣으면서 이겼었고, 그 다음에 어 수단은 뭐 당연히 이겨야 되는 상대였고, 그래서 어, 이 경기는 언더나 코트디부아르 승이나 동급으로 보긴 하는데, 직전 이제 알제리 경기처럼 언더만 보기에는 좀 그래요. 어, 결국에는 어, 골을 넣는 팀이 승리를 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자하라던가, 그 다음에 앞쪽에 뭐 디아키테, 어, 그 다음에 개쌍, 어, 이런 친구들 버티도 있고, 무엇보다 허리 라인에서 쌍가레, 뭐 아마드, 뭐 이런 친구들, 아마드 또 공격 쪽에도 기여해줄 수 있고, 또 선수단 전체적인 어떤 앞선의 퀄리티들이 어, 중원부터 해가지고 코트디부아르가 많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뭐 수비가 나쁘냐 그것도 아니죠. 어, 로마에서 뛰고 있는 은데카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라인업들 어떤 어, 체급 차이가 알제리 콩고보다는 코트디부아르, 부르키나파소가 좀 더 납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코트디부아르 승, 그 다음 저득점 보고, 저는 어, 부르키나파소가 코트디 상대로는 쉽게 골을 넣지 못한다. 코트디부아르가 물론 뭐 수비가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에요. 예선전 치르면서. 어, 근데 이제 가봉 같은 공격력 갖춘 팀한테만 이제 멀티 실점을 해서 그렇지, 부르키나파소의 어떤 공격력으로는 어, 한 골도 못 넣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코트디부아르 승, 그 다음 저득점. 이거는 뭐 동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언더 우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어, 꾸준히 시청하시면 제가 어느 시점에 선물이 나갈지 몰라요. 선물이 계속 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미 새해 기념으로, 신년 기념으로 선물 두 개를 드렸어요. 조합을. 어, 그래서 이때 선물을 드린 이 조합은 또 올킬까지 했었고, 그 다음에 육 배인가 칠 배도 어, 드려서 랑스 역배 라이오 무도 적중이 됐고, 그래서 선물 조합을 드렸잖아요. 선물로 빌라승 코모승, 빌라승 코모 언더 둘 중에 하나를 가셔도 되고 둘 다 가셔도 되고, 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렸는데 계속 어, 무한정 퍼드릴 수는 없다는 거 어, 양해해 주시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세리에 세 경기하고 어, 프리미어리그로 가겠습니다. 어, 오늘 전반적으로 뭐 쉬워 보이는 일정은 아닌데, 일단 피사하고 코모는 이거는 코, 코모 승의 언더를 보긴 해요. 뭐 코모의 어떤 원정 경기력, 성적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사실 피사 승, 아, 코모 승을 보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그래도 피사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어떤 결장 이슈도 코모보다 피사가 더 많은 것도 사실이고, 어, 그래서 이거는 다만 언더가 약간 더 낫고요. 어제 이집트 경기처럼. 그 다음에 코모 승이다. 근데 엄청나게 어떤 큰 차이는 있다라고 보지 않고, 피사가 취할 수 있는 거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 전략, 어떤 어, 선수들의 결장 이슈, 체급 차이, 그리고 강팀 상대로 어쨌든 피사가 보여주는 어떤 경기력들을 바-, 감안해 봤을 때는 이거는 피사가 그래도 끈적끈적하게 잘 버텨요. 어, 유벤투스 상대로도 어쨌든 잘 버티다 후반에 좀 무너져가지고 후반에 막판에 먹히고 극장으로 추가 시간 또 먹히면서 이제 이 대 영으로 졌었고, 그 다음에 인테르 상대로도 영 대 이로 졌지만 다 막, 막판에 후반에 골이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뭐 라치오하고도 비겼고, 그래서 강팀 상대로 홈에서는 은근 끈적끈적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피사예요. 로마 상대로도 영 대 일로 졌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언더를 우선으로 일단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고, 또 원정에서의 어떤 코모의 공격력 생각했을 때 또, 또 피사가 또 홈에서 보여주는 아홉 경기 단 일 골이라는 저질스러운 득점률을 감안, 감안했을 때는 어, 이거는 언더 우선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음, 후순위로 피, 어, 코모 승으로 보시는 게 맞다. 왜? 결장 이슈가 피사가 많고, 어, 차출부터 해가지고, 근데 코모는 특히 중원이나 앞선에는 딱히 뭐 빠지는 자원이 없습니다. 계속 빠지는 모라타 말고는. 그래서 이거는 코모 승의 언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레체하고 로마는 어, 이거는 로마 승의 오버 역배 봅니다. 어, 이렇게 보는 이유는 지금 레체의 어떤 공격력을 신뢰할 수는 없지만, 로마가 지금 기존에 은디카 빠져있는 상황에서 뭐 징계로 만친이나 에르모소까지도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백 쓰리가 주전 라인업이 가동이 안 되죠. 그래서 얘네가 빠진다고 해서 실점을 하는 건 아니지만 레체가 골을 넣을 가능성은 올라갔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아직까지 무승부조차 없는 로마를 봤을 땐 이거는 승패가, 로마가 지금 원정에서 삼 연패이긴 합니다만 최근 두 경기는 강팀 상대로 연패를 한 거란 말이에요. 어, 유벤투스, 아탈란타. 그전에는 이제 칼리아리였지만 그때는 퇴장이 있었죠. 그때는 퇴장 때문에 사실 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경기에서는.
어, 잭 셀릭이 후반 시작하자마자 퇴장당했기 때문에 역습 상황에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 거지 로마가 못해서 졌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삼 연패긴 하지만 뭐 레체 상대로라면 로마가 그래도 어, 원정 연패는 끊어낼 수 있다. 또 레체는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수비가 뭐 이 피사처럼 강팀 상대로 끈적끈적한 수비를 보여주는 팀은 또 아니다 보니까 이 경기는 치고받는 흐름 가운데 로마가 승리하지 않을까. 로마 승에 오버 역배까지 보고, 이거 로마 승이 좀 더 낫겠죠. 오버 역배는 후순위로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사수올로하고 유벤투스입니다. 유벤투스는 직전에 조나단 데이비스 자신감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 피케이를 기회를 줬지만 파넨카킥 애매하게 차가지고 키퍼가 발로 막았어요. 그리고 또 후반에 골대를 맞는 어, 그런 상황에서도 일디전에 일디지 중거리가 골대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세컨 볼, 어, 그때 오펜단지 조나단 데이비스인지 둘 중에 한 명이 찼는데 그냥 홈런 나왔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유벤투스가 공격 자원들은 다양해요. 근데 아, 이 지금 말이 나, 많이 나와요, 팬들 사이에서. 야, 누가 이거 진짜 B급들 다 모아가지고 depth만 늘렸지, 진짜 제대로 나온 퀄리티 어떻게 보면 블라호비치가 그리울 정도냐. 오펜다나 지금 조나단 데이비스 좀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 일디즈가 거의 뭐 소년 가장 역할을 하고, 제그로바도 사실 뭐 리그앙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선수들은 depth는 여타 다른 팀보다 두터워졌지만 퀄리티에 대한 의문은 반드시 있습니다. 양이 무조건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쵸? 양이 많은 게 좋을 때도 있지만 어, 무엇보다 퀄리티가 좋아야죠. 그리고 우리가 이 식당을 갔어. 음식이 많이 시켰어. 근데 졸라 싸요. 많이 시켰어. 근데 맛은 졸라 없어. 그러느니 그냥 비싼 거 하나, 메뉴 하나 시키는 게 낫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유벤투스가 그래요. 어, 애매한 애들 지금 뭐 B급들 졸라게 데려오긴 했는데, 어, 물론 보여준 건 있는 애들이긴 했어요. 어, 근데 너무 많이 데려왔지만 B뿔 A 마이너를 데려오는 게 더 낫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 두 명 데려, 오펜다랑 조나단 데이비스 두 명을 데려올 바에는 한 명을 더 괜찮은 애를 조금 더 괜찮은 애 데려오는 게 맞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거는 유벤투스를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또 유벤투스의 원정에서 저질스러운 어떤 어, 성적, 그 다음에 뭐 득점력, 경기당 한 골밖에 못 넣고 다만 수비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무승부 가능성도 열려있다. 언더, 그 다음에 사수 이프렘 동급으로 좀 괜찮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당메리트는 언더가 조금 더 있다. 근데 사수 이프렘도 괜찮고, 유벤의 마에는 사수의 퇴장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어, 사수가 핸디패를 당할 확률은 좀 떨어진다고 보고요. 사수도 지금 베라르디가 없는 부분들, 어, 이런 것들도 분명히 좀 작용이 될 거라고 보고요. 어, 공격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유벤투스가 이겨도 한 골차, 무승부 가능성도 열려있는 매치다 보니까 승패 접근은 추천드리지 않고, 승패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 어, 제로로 유벤투스 해무나 무 사수 역배는 조금 배제할게요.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고, 이거는 언더나 사수 이 퍼센트 쪽으로 여러분 접근 포인트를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코멘트하면서 좀 입이 풀리네요. 초반에 조금, 어, 뭐 제가 들어도 개소리하고 막 말 안 트이고 했는데, 어, 조금씩 트이고 있습니다. 웨스트햄하고 노팅엄은 병신 대 병신 맞대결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둘 다 지금 답이 없는 맞대결인데 오늘 같은 날 이런 경기 안 갈 수는 없겠죠. 경기가 적으니까. 그래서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스테야노스를 겨울 이적 시장에 데려왔고, 그 다음에 필크루크를 지금 밀란으로 보냈고, 파블로라고 비센테 지금 포르투갈 리그에서 뛰어, 뛰면서 지금 두 자리 득점을 전반기에 기록한 친구를, 어, 데려왔어요. 브라질 뭐 어린 친구입니다. 어, 근데 뭐 얼마나 해줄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지금 그래도 이거는, 어, 양팀의 어떤 답 없는 수비 생각했을 때 오버 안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원래 이런, 이런 매치업들이 무승부나 언더 잘 뜨긴 하는데 얘네 수비 생각하면은 언더는 못 볼 것 같고 오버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어, 역배준 쪽 프렌 보는 게 좀 맞다라고 봅니다. 웨스트햄 또 홈이기도 하고, 어, 물론 뭐 프렌이 손이 그렇게 가는 경기는 아니지만 뭐 오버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치업은 웨스트햄 프렌 오버. 어, 오버가 약간 더 난데 프레, 프렌이나 오버나 거의 동급으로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축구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이 경기는 언더 우선을 보시고요. 승패는 무자비 제로를 활용하시고, 이거는 코트디부아르 승이나 언더 동급, 이거는 언더 우선의 코모 승 후순위, 이거는 로마 승 우선 후순위 오빠, 이거는 언더 사수 이프렌 동급, 그 다음에, 어, 승패는 무자비 햄무 무자, 이거랑 비슷하게 알제리 경기처럼 제로를 활용, 활용해 보시고, 뭐 알제리 햄무 유벤무, 뭐 유벤 햄무 알제리 햄무, 알제리 무 유벤무 이렇게 제로로 활용해 보시라는 거예요. 승패를 가실 바에는 메인감은 아니다. 승패는. 그리고 웨스트햄하고 노팅엄은 이건 웨스트햄 프렌, 노팅엄 그 오버, 어, 거의 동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버가 약간 더 낫지만 거의 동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충 여섯 경기 정리해드렸고, 코멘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선물 육 배인가 칠 배 적중된 거 여기다 적어놓진 않았는데 어쨌든 뭐 서-, 선물, 어, 신년에 두 개 드려가지고 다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음, 뭐 이번 주에 한 번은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 최소, 어, 이번 주 남은 일정이 지금 뭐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화요일이니까 이번 주 안에 최소 한 번 아니면 두 번. 어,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안 해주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조건 없이 드리잖아요. 아무 조건 없이. 예, 그게 포인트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드린다는 거. 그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 자, 이어서, 어, 엔비에이로 갈게요. 이십오 년도에 구 개월 동안 수익이 났고 두 달 손해가 났고 한 달 분전이 됐는데, 뭐 올해 이번 연도 더, 어, 열심히 해서, 음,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 패키지 뭐 관심 있는 분들도, 어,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이어서 이제 엔비에이로 갈게요. 그래서 엔비에이도 여섯 경기라 많지는 않은데 선택과 집중을 좀 해야 되는 일정입니다. 일단 인디하고 클블은 지금 인디가 메서리도 빠지고, 어, 뭐 오비토핀도 없고, 어, 그 다음에 클블 같은 경우에는 미첼이 빠지죠. 일 옵션. 거기다 웨이드하고 앨런이 지티디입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인디의 연패를 굳이 꺾을 필요는 없, 없다고 봐요. 그래서, 어, 클블 승을 보고, 다만 이거는 뭐 앨런까지도, 알렌까지도 빠지면은, 자레 알렌까지도 빠지면은 부담스러운 건 맞아요. 그래서 일반승 정도 보시고, 아니면 최근에 인디애나의 어떤 득점력 자체, 그 다음에 만약에 뭐 미첼이 빠져도 클블이 득점력이 떨어진다고 보지 않습니다. 인디의 수비를 생각했을 때는 뭐 미첼이 빠져도 다른 친구들이 메이드 해줄 수 있다고 봐요. 갈란드라던가 뭐 모블리도 있고, 그래서 알렌이 나오면 알렌하고 모블리가 사실 뭐 인디의 프론트 코트 상대로 경쟁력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어, 클블승 오빠. 핸디는 알렌 나오면은 마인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어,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첼이 빠져도. 근데 알렌도 빠진다. 아, 이러면 하, 핸디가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그렇다고 인플은 안 봐요. 지금 인디 뭐 답 없는데 지금 뭐 인디 프렌을 보거나 인디 역배를 볼 지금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인디가 공격력은 되고 있지만 수비는, 수비가 좀 개선이 돼야 돼요. 지금, 어, 공격력 대, 공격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서 이거는 클블승 오빠, 어, 뭐 동급을 보시고, 아, 자레 알렌 나오면 마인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정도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싱턴하고 올랜도입니다. 어, 이 경기는 원정 올랜도, 어, 석스도 지금 못 나올 가능성이 높고, 어, 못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어, 물론 워싱턴도 지금, 어, 키션 조지가 못 나오고 있는데 키스퍼드도 못 나오고 있긴 하지만, 어, 워싱턴에서 홈에서 워싱턴은 그래도 조금 사람답게 하는 애들이에요. 어, 홈 승률도 괜찮고 홈에서 어떤 야투율, 득점력, 특히 워삼이 홈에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원정 올랜도의 수비 석스가 빠지는 올랜도라면 지금은 거기다가 뭐 베스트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올랜도의 어떤 원정, 홈도 아니고 원정 저배당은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워싱턴이 칠 점 오 점 정도라면 투 포지션 이상이잖아요. 이거는 칠 점 오는 비빌만 하다. 역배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워싱턴 칠 점 오 프렌. 그리고 워싱턴이 비빈다면 오빠도 같이 날 확률이 높다. 워싱턴이 비비는 경기는 워싱턴이 득점력이 많이 올라오는 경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백삼십오 점 오 기준에 오빠. 워싱턴은 어차피 수비도 안 좋은 팀이지만 홈에서만큼은 지금 올랜도의 원정 수비 생각하면 또 석스 없는 올랜도 상대로라면 또 외곽에서 워싱턴의 삼 점이 잘 들어가 줄 거라고 보고, 또 지금 프런트 코트도 올랜도가 지금 뭐 당연히 워싱턴보다 낫지만 어, 어느 정도 워싱턴도 올랜도의 프런트 코트 상대로 일정 부분 공략도 가능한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워플 오. 이거는 오버가 약간 더 낫고 프렌을 후순위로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는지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뭐 어, 올랜도 오버가 더 나아 보니까 올랜도 무조건 오버 가세요 이런 게 아닙니다. 뭐가 간다면 저, 올랜도 오버가 조금 더 낫다는 거예요. 그다음 멤피스하고 세나는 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웸비의 복귀 이슈가 있긴 한데 웸비가 없어도 지금 멤피스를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멤피스가 좋았던 구간도 있었고 자모란트 모쪼기가 지금 차라리 이걸 좀 내보내야 되는데 얘 지티디 안 나오는 게 더 도움이 되죠. 근데 지금 뭐 이디도 없고 벤치 강점을 보여줄 수 있는 멤피스지만 어, 피펜 주니어도 언제 뭐 돌아오지도 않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웸비가 나오든 안 나오든 데빈 바셀도 빠져있는 것도 뭐 아쉽을 수 있겠지만 뭐 세나이 벤치에서 뭐 밀릴 이유가 없고 어, 포틀한테 진 거는 아쉬웠던 건 맞아요. 그래서 웸비가 나오든 안 나오든 나오면 더 좋고 안 나오든 하더라도 지금 멤피스가 연패에 빠진 구간 동안 문제가 뭐냐면 수비예요. 수비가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전과 벤치에서 싸움도 멤피스가 지금 결장자들까지 감안한다면 불리하고, 그래서 이거는 세난이 어, 어쨌든 프론트 코트, 백코트, 벤치 싸움까지도 모두 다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올 시즌의 맞대결에서도 모두 다 압도를 했다. 그래서 이거는 세난 승, 그 다음에 오 점 오 마헨 승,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웸비 빠지면 뭐 오버도 나쁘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웸비 나오면은 저는 저득점 보고요. 웸비, 웸비 빠지면 오빠 쪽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세나 승 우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어, 이거는 언오버보다는. 그 다음에 미네하고 마이애미. 어, 이건, 이거 쉬운 매치업은 아니에요. 어려운 매치업인데, 일단 히로가 나, 지티디지만 히로가 좀 저는 안 나오는 게 더 마이애미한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양 팀이 며칠 전만 해도 저, 전형적인 수비팀이고, 이렇게 높은 기준점을 받을 팀들은 아니었죠. 미네든 마이애미든. 근데 거의 이백사십 점을 준하는 기준점을 받았다. 어, 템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양, 양, 양 팀의 어떤 지표가 이번 시즌 고려해 봤을 때는 이거는 이렇게 높은 기준점을 준 게 맞고, 어, 이거는 오버가 가장 눈에 띕니다. 아, 그래서 물론 히로가 나오면은 마이애미의 어떤 템포나 이런 것들이 좀 말릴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볼 수 있는 거는 오빠고요. 거기다가, 어, 후순위로는 마이애미 프렌 정도, 왜냐면 오 점 오 정도라면 마이애미가 그래도 비빌 여지는 있다. 직전 어떤 마이애미가 홈에서의 맞대결에서는 십 점 차로 대패하긴 했습니다만, 뭐 이날 마이애미가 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미네가 선수들이 어떤, 어, 나즈리드가 이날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나즈리드도 어쨌든 미네에서는 벤치에서 리더 역할을 해준 친구고, 주전 이탈되면 벤-, 주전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선발 스타팅으로 뛰는 선수지만 이십구 득점 정도를 기록해주는 친구는 아니에요. 꾸준히. 그러면 얘가 벤치에서 안 뛰죠. 주전에서 뛰고 있죠. 계속. 그래서 야투 이날 거의 칠십 퍼센트 육박하기도 했고, 이날 미네가 뭐 랜들 에드워즈의 나즈리드까지 거의 뭐 빅쓰리가 된 거예요. 소위 말해서.
근데 이렇게 세 명이 다 터지는 확-, 경기 확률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어, 역배까지 모르겠지만 마이애미가 오 점 오 정도면 two possession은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이애미 프렌의 오빠. 근데 오빠가 조금 더 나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그렇게 보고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뉴욕하고 레이커스, 뉴욕도 좋았던 분위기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허브 존스가 돌아오면 당연히 수비 쪽에서 도움을 줄 수는 있겠고, 지금 뉴욕이 수비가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물론 레이커스도 수비가 안 돼요. 둘 다 벤치가 강하진 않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래도 주전 구간에서 어, 좀 에이튼이 뭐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하치무라 없는 것도 좀 아쉽고, 그래서 프론트 코트에서는 뭐 우위를 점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백코트 차이가 너무 심해요. 어, 지금 뭐 돈치치가 있고, 어, 한 백코트가 뭐 뉴욕 백코트 상대로는 압도할 수가 있는 게 지금 양 팀의 저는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레이커스가 리-, 직전 이제 멤피스와의 리턴 매치에서도, 어, 두 번 다 승리를 거뒀고, 또 리브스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브-, 리브스가 또 빠지긴 하거든요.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사-, 사실 전반에 좀 많이 끌려갔잖아요. 멤피-, 멤피스전에서. 근데 결국에는 후반에 압도하면서 십, 후반만 십칠 점 차 리드를 만들어내면서, 어, 역전승을 거두기도 했고, 원정 경기이긴 하지만 지금 뭐 허브 존스가 돌아온다 하더라도 최근에 뉴욕의 어떤 분위기를 감안해 봤을 때는 결국에는 화력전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매치업이. 화력전으로 가면은 뉴욕이 지금 멤버상, 어, 사실 화력전에서는 승산이 없어요. 그래서 이 경기를 이기려면 뉴욕이 일정 부분 수비가 되면서, 어, 레이커스의 답 없는 수비 상대로 본인들의 공-, 공격력을 극대화하면서 승리를 해야 되는데, 뉴올이 수비가 개선이 될 상황 가능성은 희박하다. 허브 존스가 돌아오면 어느 정도 개선은 되겠지만 저는 뭐 한, 허브 존스 하나로 완전 수비가 갑자기 나아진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레이커스 승, 그 다음에 마헨 승, 그 다음에 다득점. 그래서 이거는 레이커스 승, 일반 승 우선, 그 다음에 마행 오버는 거의 동급으로 봅니다. 왜냐면 둘 다 수비를 지금 안 되는 팀들끼리 맞대결이기 때문에 양 팀의 어떤 야투율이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 뭐 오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김주가 높아도. 근데 다만 저는 랄승이 더 우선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마지막 경기 세크하고 댈러스 한 시 경기입니다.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작년에 구 개월 수익 두 달 손해였고 한 달 똔똔이었습니다. 그래서 장기 패키지 관심 있는 분들도 참고해 보시고요. 어, 최근에 성적이고 사무가 좀 잘 들어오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 어, 오늘 느낌상 축구, 어, 여섯 경기밖에 어, 없지만, 어, 삼 무 한번 노려볼게요. 마지막 세크하고 댈러스는 원정 댈러스는 좀 신뢰하기가 힘듭니다. 경기력. 근데 지금 사보니스도 없고, 어, 댈러스가 너 지금 뭐 피제이 워싱턴이 빠지긴 하지만 지금 개포드하고 앤서니 데이비스 이런 친구들이 뭐 세크 인사이드 탈탈 털어먹을 수 있고, 관건은 이거죠. 세크의 외곽이 터지는 날이라면 이거는 댈러스가 속절없이 무너지면서 그냥 해고받으면서 세, 풀, 세역, 옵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는 어, 매치업이긴 해요. 왜냐면 세크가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은 백코트에서의 강점은 댈러스 상대로 가져갈 수 있고, 근데 가능성상 프론트 코트에서의 강점을 가져가기 어렵거든요. 리바 싸움도 그렇고. 그래서 댈러스가 좀 외곽 수비만, 물론 이 세크의 외곽이 터지는 날은 삼성도, 서울 삼성도 그래요. 그러니까 외곽이 터지는 날은요, 워싱턴도 그렇고 막으려고 해도 못 막아요. 어, 뭐 보쌈 터져가지고 클리퍼스가 잘 나가다가 어, 이 수비 로테이션이 와르르 무너졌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그러니까 좀 패닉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오픈 찬스를 만들어주려고 하는 게 아닌데 수비 로테이션 제대로 안 되니까 계속해서 이제 한 명한테 이제 오픈 찬스를 내줬고, 그 오픈 찬스에서 삼 점 성공이 높다 보니까 이게 지금 답이 어, 이게 수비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갈피를 못 잡는 거죠. 클리퍼스처럼 수비 잘하는 팀도. 근데 댈러스가 뭐 클리퍼스만큼 수비가 외곽 수비가 좋은 팀은 아닌데 어쨌든 수비는 세크보다 좋고, 어, 리바운드도 강점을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막으려고 해서 못 막아가지고 경기가 터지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막으려고 해도 hot hand들이 이제 나오면, 어, 서브룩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또 그 누구죠? 라빈이라던가 이런 애들 hot hand 돼가지고 막 외곽 보, 어, 그 다음 슈레더까지 해가지고 벤치에서 스타트 해가지고 막 한 이십칠 점, 이십팔 점 박아버리고 그러면 이거는 뭐 댈러스, 댈러스 뭐 수비를 아무리 잘하는 팀하고 안 돼요. 근데 그런 시나리오는 좀, 어, 희박하다고 보기 때문에 확률상 높은 농구를 할 수 있는 프론트 코트가 확률상 높은 농구잖아요. 그래서 댈러스가 그런 부분에서, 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지금 매치업과, 어, 어떤 그런 상황이고 또 세카 연패 중이니까 이 경기는 댈러스 승에 그 다음에 마인 승에 언더로 보시는 게 맞고요. 저는 델승, 델언 거의 동급으로 봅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댈러스 승에 마인 승의 언더, 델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열두 경기 코멘트를 마쳤고요. 저녁 식사 안 하신 분들 맛있게 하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요. 저는 내일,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